안녕하십니까. 생계형 병리의사 최기영입니다. 제가 오늘 심포지움에서 첫 번째 연자를 맡게 돼서 가문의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제목은 2024년 의료대란 사태의 발생 배경인데, 사실 대부분 선생님들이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이기 때문에 팩트 위주로 그냥 정리하는 그런 것으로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이번 의료 사태는 두 개의 큰 축이 있습니다. 2024년 2월 6일에 의대 증원 2,000명을 느닷없이 증가한다는 정부의 일방적인 그리고 급발진 발표가 있었고요. 이에 따라서 2월 19일에 전공의들이 사직을 시작했고 20일부터 전공의들이 워크아웃을 하게 돼서 대학병원은 기능을 잃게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첫 번째, 사건의 시간적인 흐름, 두 번째로 정부의 의대 정원 2,000명 발표가 과학적 근거가 있는지, 총선용 정치공학적 의도는 무엇인지, 그리고 2,000명 유지 도그마의 주술적 배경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세 번째로는 전공의 의대생들의 90 이상이 개별적인 사직을 택했지만 집단적으로 이렇게 일치 단결해서 워크아웃을 하게 된 데에는 어떤 배경이 있는지, 현행 의료법과 변호사 자문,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제가 생각하는 MZ세대의 특징, 이거는 전공의들을 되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로 의료계가 여러 정부의 정책에 반대한 것들이 많은데 여전히 어떤 숙제가 남아있는지, 그것을 의료정책의 수립 과정에서 어떠한 문제들이 있어 왔는지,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의료계의 정치 세력을 강화하는 건 어찌 해야 될지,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사태 시간적 흐름은 2월 6일 이전에 2003년 10월 14일, 이때가 구청장이 여당이 참패를 하고 난 다음에 의대 증원을 대통령이 직접 발표할 거다, 최대 3,000명까지 발표할 거다라는 설이 돌았고요. 1월 24일부터 복지부 등 정부는 수련병원 전공의 셀폰 번호를 수집함으로써 파업을 대비했다 것을 알 수가 있고, 2월 1일에는 복지부가 필수의료 정책 패키지를 발표했습니다. 그리고는 2월 6일에 보건의료정책심의위원회에서 2025년부터 의대 정원 2,000명을 3,058명의 65.4%, 3분의 1을 갑자기 증원하는 지구 역사상 유례가 없는 이런 급발진 정책을 냈고요. 그 이후 2월 10일에는 정부에서 단체 행동 및 파업 시 면허 취소 등 대응 방안을 하겠다고 의사들 겁박을 본격적으로 헌법을 초월한 이런 것을 시작했으며, 29일에는 전공의 9,997명, 이 당시에 이제 80.2%가 개별 사직을 했는데 현재 한 97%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40개 의대 학생의 74.7%가 개별 휴학계를 제출했고 현재 97% 이상이 휴학을 한 상태입니다. 휴학계를 제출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확정적으로 인턴은 4.3%만 모집이 돼서 현재 인턴의 95점 결혼이 되는 상태이고 내년서부터 전공의 1, 2, 3, 4년 차가 줄줄이 95% 이상이 없어질 것으로 그렇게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3월 24일에 의대 교수들은 사직서 제출을 시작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은 4월 1일 담화 및 여러 번 반복해서 2,000명 유지하겠다. 이때 유지는 YUJI임을 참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이것은 과학적으로 추계한 것이기 때문에 최소 2,000명이 필요하다. 그리고 의료현안협의체에서 19차례 협의한 결과다라는 새빨간 거짓말을 대국민한테 스스럼없이 발표하는 그런 누를 저질렀습니다. 정부의 의대 정원 2,000명 발표와 근거가 있느냐? 이거는 뭐 언론에서 하도 여러 번 나온 거기 때문에 자세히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정부는, 복지부는 처음에 그 근거에 대해서 비밀이다 그리고 발표를 안 하다가 논문 3개를 연구보고서를 발표했는데 3월 7일에 열린 국회의원회관 토론회에서 책임저자들이 모두 2,000명 언급한 적 없고 본인들의 연구 결과서를 정부가 일부만 따서 얘기를 했고, 공정사회를 위한 의사 모임 공의모에서는 보건사회연구원의 그 추측에서 의사들의 진료양은 그전부터 쭉 증가해 왔는데 2019년도 지표를 가지고 2035년까지 적용하는 우를 범했기 때문에 그거를 지금 추세대로 계속 증가하는 것으로 해야 된다라고 그거 말고도 여러 통계상의 잘못을 지적했고, 보건사회연구원에서도 그거 잘못됐다 했으나 그 결과를 많이 바꾸지는 않았는데 이것을 그 의사의 퍼포먼스의 지표를 바꾸면 2035년에는 의사 수가 34,000명까지 공급이 과잉된다라는 결과가 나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대한민국 의학한림원에서는 한 달 동안 이 세 개의 보고서를 면밀하게 분석해서 근거가 편향적으로 선택됐고 의사의 과잉 배출로 인해서 의사 수를 축소한 결정을 곧 내려야 된다. 한마디로 과학적 근거가 결론을 권위 있는 대한민국 의학한림원에서 내렸습니다. 그리고 의협과 28차례 논의했다라고 하는데 이것은 2020년도에 그 문재인 정권에서 공공의대 및 의대 정원 400명 증가를 코로나에 맞춰서 밀어붙이려다가 의사의 반발에 부딪혀서 타협을 하고 의료 현안 협의체를 구성해서 여기에 따라서 합의되는 대로 정원을 늘리기로 했는데, 쭉 얘기된 거에서 의대 정원 수를 논의한 거는 한 차례도 없었고, 1월 15일에 의협에 복지부가 공문을 내서 의대 증원 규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밑도 끝도 없이 그렇게 질문을 보내서 복지부에서는 뭔 소리냐, 논의를 하고 정하기로 했는데, 그래서 공문에 답을 하지 않았고요. 2월 6일 날 복지부는 느닷없이 2,000명 증원 발표를 한 것이 팩트입니다. 그러면서 각종 언론에서 선거를 앞두고 의대 증원 2,000명을 증원하는 것이 여론몰이이지 의료개혁이 아니라는 여러 지적들이 있었고요. 3월 6일에 경향신문에서는 10월 11일 강서구청장 선거에서 여당이 참패한 이후 국면 전환용으로 의대 정원이 검토됐고, 이거는 여당에서도 부인하지 않는 사실이라고 지면에다 썼고, 많은 유튜브에서는 이거에 앞서서 용산 대통령 비서실에서 조중동 등 메이저 언론사의 의대 증원을 발표하면 의사들이 파업을 할 거고 그거를 때려잡는 모습이 선거에 도움이 될 거냐라는 것을 문의했고, 그렇다라는 답을 듣고 했다라는 것은 물론 지면에 나온 건 아니지만 그런 얘기들은 유튜브상에 굉장히 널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10월 중순부터 대통령이 직접 발표할 거다라는 보도가 이어졌고, 실제로 2월 6일 날 발표 이후로 대통령과 여당의 지지율은 훌쩍 뛰고 의사 증원 문제가 모든 문제들을 빨아들이며 골치 아픈 경제, 민생 이슈 모두 증발해서 선거 국면에서 처음에는 재미를 톡톡히 봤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2월 6일 발표와 동시에 박민수 복지부 제2차관의 의사를 자극하는 도발적인 망언들이 계속됐는데, 의세라는 얘기와 전공의 진료 개시 명령, 전공의 미국 진출 불가능, 의사면허 정지, 기계적 사법 처리, 의사면허 취소, 전세기로 환자를 날르겠다, 카데바 돌려막기와 카데바 수입하겠다, 교수 1,000명 임용하겠다, 전혀 실현 불가능한 얘기와 의사들을 자극해서 이 사태를 수습하지 않고 오히려 더 의사들을 길거리로 내몰아서 때려잡는 모습을 유도하려는 그런 막말들을 계속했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박민수 2차관은 잘 때 걸레를 물고 자는 게 아닐까, 어떻게 아침마다 브리핑할 때 저런 말만 할까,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정치적이었다는 또 다른 방증으로는 4월 8일 선거 앞두고 마지막으로 총선 전 브리핑을 하고는 브리핑을 끝냈고요. 선거에서 여당이 참패하자 눈치를 보면서 가만히 있다가 4월 19일에 용산에서 못 먹어도 계속라는 시그널이 내려오니까 그때부터 중대본 브리핑을 재개했다는 것 자체도 이것이 정치적인 이슈였다라는 것을 얘기해 줍니다. 또한 한동훈 국힘 비대위원장이 4월 1일 대통령의 담화를 앞두고 두 번씩이나 이런 식으로 하면 비대위원장 사퇴하겠다라고 용산을 압박했으나 전혀 상관없이 진행돼서 대통령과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사이도 틀어졌다라는 것이 선거 후에 나온 얘기들입니다. 그러면서 정부에서는 2,000명이 과학적 근거에 의해서 결정한 최소 인원이라고 우기지만 그 증거라고 내세운 세 개의 보고서가 아무런 근거가 아니라는 것이 밝혀지면서 많은 인터넷에서 2천이라는 숫자가 너무 이상하다. 윤석열 정권 이후로 2천이 너무 넘쳐난다. 윤 대통령이 신년음악회에 2,000명을 초대를 했고 김장 행사에도 2,000명이 참석했고 기타 등등 학폭조사요원에도 2,000명 투입하고 MZ 공무원 다 나간다고 2,000명을 한꺼번에 승진시키는 세상에 넘쳐나는 2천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게 되고 이 2천이라는 것이 한자로 2와 1000을 합치면 왕자가 된다. 그러면서 천공이라는 사람이 이천공으로 개명을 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선거 때 TV 토론에서 손바닥에 왕자를 써서 나온 것까지 소환이 되는 이런 사태가 생겼습니다. 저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게 2,000명 증원은 의료개혁의 방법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2,000명에 대해서는 절대 타협할 수 없는 것이다 라는 종교적인 도그마를 섬기는 것 같은 그런 자세를 보여왔기 때문에 이렇게 세상에 2천의 주술적인 배경이 있는 거 아니냐, 그런 것이 퍼지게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정리해서 증언의 과학적 근거는 없고 정치공학적인 거였고 지지율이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계속 유지했다라는 것이고요. 그러면 전공의들과 의대생의 이런 워크아웃에 대해서 2000년에 의약분업 반대 투쟁이 있었고 20년에 의대 정원 반대 투쟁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의료법 59조 1항에 따라서 진료 명령, 2항에 따라서 업무 개시 명령, 그리고 3항에 의해서 업무 개시 명령을 거부할 수 없고 위반하면 3년 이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그리고 66조에 의료법의 명령을 위반했을 때 1년 이내에 면허 정지 내릴 수 있다라는 것이고, 이런 입법 배경에는 94년 한약투쟁, 2000년 의약분업 반대, 2002년 화물연대 결성이 이런 입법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작년 11월 20일부터 효력이 발생한 의료인 금고형 이상의 면허가 취소되는 의사면허 취소법, 이런 말도 안 되는 악법들이 깔려 있기 때문에 전공의들과 의대생들은 변호사 자문을 거쳐서 개별적인 사직, 개별적인 휴직을 통해서 가장 마지막에 써야 될 카드를 유일한 카드로 가장 처음에 사용하는 그런 사태가 생겼습니다. 저로서는 어쩌면 이렇게 95 내지 97% 이상으로 기성세대 의사들은 이런 단결력을 안 보이는데 MZ의 젊은 전공의와 의대생들은 이렇게 의견이 일치할까라는 거에서 의구심을 갖고 있었는데, 사회심리학자인 고려대 하태균 교수의 여러 한국인의 특성에 대한 그런 유튜브를 보고 내린 결론은, 그걸 정리하면 한국인은 그 일본처럼 집단주의가 아니고 젊은 세대는 훨씬 개인주의적인 성향을 보이고 그런 것은 쉽게 분노하고 자신감이 충분한 점에서 개인적인 그런 것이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관계주의가 훨씬 중요하다라는 것이고 IMF 때 자발적으로 금 모으기가 대표적인 관계 중심의 한국인의 특성이다라는 것이고 MZ세대의 특성에서도 역시 이런 관계주의가 관여해서 제가 생각하기에 MZ세대들은 기성세대나 더 나이 많은 노령세대에 비해서 훨씬 더 공정하고 공평하고 질서, 윤리, 도덕적입니다. 예를 들어서 붉은 악마는 대기업에서 스폰서하겠다는 것을 거절하고 자기 부담으로 비행기 타고 가서 응원하고 또 응원하고 나서 청소하는 것으로 전 세계의 우리나라 젊은 세대의 우수성을 알렸습니다. 그리고 집단주의에서는 이 사회의 부품으로 살아가는 거에 문제가 없지만 관계주의에서는 부품으로밖에 언제든지 대체되는 부품인 거에 관계주의에서는 분노를 느끼고 여러 관계에서 자신이 존중받는 그것을 지향한다라는 것이 하태균 교수의 관계주의인데 저는 그거에 전적으로 찬성을 합니다. 그래서 전공의 7대 요구를 한 번 더 보여드리고요. 의료 정책에서 의약분업 2000년도에 의사들이 이러면은 의료비 상승한다고 반대했음에도 불구하고 의약분업 진행됐습니다. 그리고 그 청와대 관계관이 그 DJ 대통령께서 두 번 걸쳐서 어이없이 속았다라고 분노하셨다. 그러니까 실시 과정에서 의사, 약사, 시민단체 합의해서 문제 없다고 보고했고 추가 경제적 부담 없다고 보고했는데 새빨간 거짓말이었다. 그리고 이런 책임은 차흥봉 복지부 장관, 그 후임 최선정 후임 복지부 장관들이 거론되고 있고 청와대 노동복지 수석도 거론되고 있는데 이 사람들 이 의료비 상승 및 이런 것에 대해서 전혀 반성하지 않고 그 유감을 표시한 적도 없습니다. 또한 김용익 의약분업 실행위원, 서울대 그 당시 교수였던 분은 참여연대 소식통인 개혁통신에 애써 가르친 제자들이 도둑질하는 의사가 되는 걸 더 이상 보고 있을 수 없다. 의약품 비리가 일어나는 샘물을 말려달라고 대통령한테 보내는 공개 서한을 보내서 선동하고 이러한 의약분업의 틀을 짜고 나중엔 국회의원으로 나가서 의료관리학 출신이 폴리페서로 나가는 길을 보여줬으며 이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때 영향력을 행사하면서 문재인 때는 문재인 케어를 함으로써 건강보험 재정을 말려버리는 그런 책임이 있습니다.
김윤 비례대표 당선자도 마찬가지고요. 2월 27일까지만 하더라도 2,000명도 부족해서 매년 4,500명 늘려야 된다고 TV 토론에서 새빨간 거짓말도 했고요. 정영선 보건행정학과 교수도 이 사람 낙수 효과를 운운했는데, 낙수 효과는 1932년도에 미국의 코미디언이 조롱할 정도의 이거는 경제 이론도 아니고 허접한 그런 이론이라는 것이 밝혀졌음에도 낙수 이론을 했고, 의대 증원이 85%가 이미 찬성하기 때문에 밀어붙여야 된다. 그리고 정부에서 당근과 채찍을 준비했기 때문에 의사들이 꼼짝 못할 거다. 이런 망발을 내세웠는데 하나도 맞는 얘기가 없고, 저와의 뉴스핌 두 번 토론에서 제가 논리적으로 얘기하니까 못해먹겠다고 그러더니 이때 이제 두 번째에서 낙수 효과에 대해서 지적하니까 그때부터 표정이 굳어지더니 토론 못하겠다고 그랬더니 4차까지 예정된 토론에서 3차에서 소위 말하는 빤스런을 하고는 그 다음에 또 정부에서 의료개혁 특별위원회에서는 또 전문가랍시고 딱 자리 하나 차지해 들어가 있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 의료정책을 하는 사람이 이렇게 어줍잖은 사람들이 전문가라고 해왔기 때문에 우리나라 의료가 이 모양 이 꼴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UCLA에서 Pathology Grand Round에서 노벨 수상자의 특강을 들을 기회가 있었는데, 저는 이 양반이 노벨상을 받게 된 자기의 연구 업적을 발표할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의료와 과학의 발전을 위해서는 상원의원, 하원의원한테 의원들한테 로비를 하고 좋은 정책을 그 사람들한테 알려서 정책을 해야 나라의 과학과 의료가 발전한다는 것이 주제였습니다. 우리가 받아야 될 교훈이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복지부에서 용역 연구를 타서 복지부가 원하는 대로 결과를 내서 그걸 뒷받침하는 폴리페서들이 이 사람들이 연구를 제대로 집행했는지 철저히 감시해서 철퇴를 내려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의료계의 현안을 잘 이해해서 잘못된 법 규정을 개정하고 올바른 의료 정책을 입법할 수 있는 국회의원들을 적극적으로 후원하고, 또한 의사들이 앞장서서 우리나라에 팽배하고 있는 포퓰리즘과 파시즘과의 기나긴 투쟁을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